하나님께서 오늘 새벽을 여는 말씀은 미가서 1장 8절로부터 16절 말씀까지입니다.
이러므로 내가 애통하며 애곡하고 벌거벗은 몸으로 행하며 들깨같이 애곡하고 타조같이 애통하리니 이는 그 상처는 고칠 수 없고 그것이 유다까지도 이르고 내 백성의 성문 곧 예루살렘에도 미쳤음이니라. 가드에 고하지 말며 도무지 호곡하지 말지어다. 베들레아브라에서 티끌에 굴지어다. 너는 네 기뻐하는 자식으로 인하여 네 머리털을 깎아 대머리 같게 할지어다. 네 머리로 크게 무여지게 하기를 독수리 같게 할지어다. 이는 그들이 사로잡혀 너를 떠났음이니라. 아멘.
아멘.
나 위하여 십자가에 중한 고통 받으사 대신 죽은 주 예수의 사랑하는 은혜여 보배로운 피를 흘려 영영 죽을 죄에서 구속함을 얻은 우리 어찌 찬양 안 할까. 이 세상에 모진 풍파 쉬지 않고 불어도 주님 안에 보호받는 우리 마음 편하다. 늘 깨어서 기도하고 저 천국을 바라며 기다리니 어찌 찬양 안 할까. 아멘.
아멘. 오늘 본문 말씀 미가서 1장 8절부터 16절 말씀을 보면 성들의 멸망에 대해서입니다. 멸망이라고 하는 말은 히브리어로 아폴름이라고 하는데 망하여 없어지는 것을 가리키는 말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으므로 죄값으로 죽게 되는 것을 뜻합니다. 그를 믿을 때 누구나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죠. 유다의 모든 성이 그들의 죄악 때문에 멸망할 것을 오늘 본문 말씀은 예언하고 있는데, 오늘 본문 말씀 미가서 1장 8절부터 9절은 유다의 죄악에 대해서입니다. 미가 선지자는 유다가 멸망할 것을 알고 애통하고 애곡했습니다. 9절 말씀에 보면 미가 선지자는 말하기를 예루살렘의 죄가 너무 깊어서 도저히 치료할 수 없을 뿐 아니라 치료받기에도 이미 때가 늦었다고 말하여 임박한 진노를 예언하고 있으며 유다를 사랑하는 간절한 마음을 잘 나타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미가서 1장 10절부터 14절 말씀은 모든 성의 멸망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미가는 유다 성들의 이름의 의미를 비유하고 있습니다. 사벌이란 성은 아름답다는 뜻이고 사아난이란 두려워 나오지 못한다는 뜻입니다. 벳에셀은 터전이라는 뜻이고 유다의 터전이 망한다는 뜻입니다. 이러한 미가의 예언은 성들에게 있던 모든 희망이 무너지고 멸망만 남았다는 절망적인 소식을 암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미가서 1장 15절부터 16절 말씀은 유다 멸망의 예언인데, 15절 말씀과 16절 말씀에서 미가 선지자는 이스라엘이 멸망하여 귀족들의 아둘람으로 도망할 것과 유다가 멸망하고 포로로 끌려갈 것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이 예언은 정확히 이루어져 예수님 오시기 전 586년 느부갓네살의 침입으로 멸망하게 되고 많은 선지자와 귀족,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지만 백성들의 마음을 돌이키기 위하여 혹독한 매를 드시기도 하시는 분이시라는 것 우리가 믿고, 그리고 하나님의 매를 맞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마음에 꼭 드는 신앙생활을 하는 소망교회 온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성들의 멸망에 대해 말씀을 이 시간 우리 모두에게 들려주심을 감사합니다. 유다의 제약으로 인해 모든 성들이 멸망당하는 것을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보여주셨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모든 희망이 무너지고 멸망만 남는다는 절망적인 말씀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 돌아가는 그러한 말씀이 되게 해주셨고, 하나님께로 돌아가겠다고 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말씀을 들려주시고, 또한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지만 백성들의 마음을 돌이키기 위하여 혹독한 매를 드시는 분임을 깨닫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로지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 세상을 살아가 하나님께로부터 칭찬과 많은 열방인들이 칭송하는 그러한 신앙인이 되게 해주시고, 우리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열방을 향해 외칠 수 있도록 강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로지 주님께 영광만을 돌려드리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오늘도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을 믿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